안녕하세요. 스마트커리어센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문화체험을 할 곳을 미리 와봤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온 곳은 호주에서 가장 유명한 코알라 동물원입니다. 호주 전체에서 가장 많은 코알라들이 서식하고 있는 곳이고요. 호주 하면 바로 코알라죠. 그래서 코알라를 많이 보시고 그리고 캥거루와 함께 같이 먹이도 주는 그런 문화체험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한번 같이 가보실까요? 와우, 여기 코알라가 있네요. 코알라들이 쉬고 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코알라는 유칼립투스 나뭇잎을 먹어요. 그래서 항상 잠을 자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면 유칼립투스 나무가 약간의 알코올 성분을 가미하고 있대요. 그래서 지금 여기 근처에 보면 나뭇잎 냄새가 엄청 나거든요. 특유의 냄새가 나는데 이 향에 취해서 먹고 자고 먹고 자고 계속 그런답니다. 움직이는 코알라를 보는 건 참 쉽지 않은 일인데 그게 보이네요. 여긴 캥거루 먹이 주러 가는 곳으로 이제 가겠습니다. 지금 촬영하는 날이 8월 13일입니다. 오늘 날씨는 아주 화창하네요. 호주랑 한국은 시차가 없어요. 여기가 지금 1시간 더 빠르고요, 한국보다. 그 대신에 기후가 반대예요. 그러니까 지금 한국은 엄청 덥잖아요. 35도 막 이렇게 된다고 하던데 지금 호주는 한겨울이고요. 한겨울 날씨치고는 오늘 좀 따뜻하네요. 24도? 이 정도 되니까.
한 겨울이라고 해서 영하로 떨어지거나 이런 날씨는 없고요. 아무리 추워도 밤에 최소 평균적으로 한 10도 정도? 그 정도는 항상 유지하고 있어요. 그게 호주의 겨울입니다. 캥거루가 보면 이렇게 달라요. 이게 작은 애가 있고 노랗고 큰 덩치 큰 애가 있고, 예. 그래서 이게 지금 호주 내에 있는 캥거루 중에서 동부에 있는 캥거루, 서부에 있는 캥거루, 그리고 가운데 이제 사막지대에 있는 캥거루, 이런 식으로 나눠지거든요. 그 캥거루들이 여기 다 모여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호주에 오시면 주말 문화체험으로 이 코알라, 캥거루들과 함께 같이 이렇게 사진 찍고 노는, 예, 그런 문화체험 시간을 갖게 될 것입니다. 보고 싶죠? <laughs> 지금 앞에 보이는 저 큰 타조 같은 게 뭘까요? 이뮤입니다. 이뮤. 호주를 상징하는 동물 중에 하나죠. 타조보다는 작고 닭 같은 조류들에 비하면 훨씬 큰, 예, 호주에만 살고 있는 동물입니다.
Excellent. Beautiful. The nice big smile up at Claire for me.
예.
Beautiful.
처음으로 론파인에 와서 사진 찍었어요. 코알라 안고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려고. 자, 호주에 오시면 이 론파인 문화체험도 여러분들의 문화체험에 포함이 됩니다. 기대해 주세요. 아주 귀여운 녀석인데, 쓰레기통에서 자. <laughs> 딩고는 여러분들이 좀 아실지 모르겠는데 약간 진돗개 같이 생겼죠. 네, 진돗개 같이 생겼는데 약간 진돗개 같기도 하고 늑대 같기도 하고, 근데 굉장히 야생의 그 느낌을 그런 정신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일반 강아지처럼 취급하면 안 되고요. 야생동물이라고 취급해야 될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좀 위험하죠. 이곳이 또 좋은 점이 있어요. 여기가 브리즈번 시티에서 버스나 배를 타고 올 수가 있어요. 이곳은 배도 버스랑 똑같거든요. 그냥 강을 달리는, 배가 강에서 다니는 버스라고 보시면 되는데, 굉장히 간단히 가깝게 있는 곳이고요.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이곳에 계시면 가끔씩 힐링하러 올 수 있어요. 호주에 오면 보통 캥거루, 코알라를 길에서 보는 줄 알거든요. 절대 그런 일은 없습니다. 길에서 보려면 내륙으로 한 500km? 서울에서 부산 가는 정도 이상은 가야 보실 수 있습니다. 양머리새? 양머리새인가 이게 뭐지? 그 목장에서 키우는 새가 있어요. 야생. 약간 그 독수리 펠콘 같은 거. 매.
아, 여러분 론파인 동물원 어떠셨나요? 지금 한번 둘러봤는데 저도 오랜만에 와서 참 좋았습니다. 지금 그래서 원래 하던 문화체험에 또 다른 장소로 이제 이동을 하려고 하거든요. 다음은 브리즈번 시내가 한눈에 보이는 마운틴 쿠사 전망대, 그리고 여러분들이 선배들이 아주 좋아했던 보타닉 가든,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